블루링크로 시동 켜기, 문잠금, 문 열기, 차량 상태 확인 등 많이 하시나요? 혹시나 블루링크 앱을 통해 들어가서 번거롭게 사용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위젯으로 설정해 놓으면 정말 편안하게 블루링크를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위젯을 어떻게 설정하는지 모르신다면 이어지는 영상으로 만나보시고 편안하게 한번 블루링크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차량의 기능을 백 퍼센트 알고 스마트하고 안전한 운전을 하도록 도움을 드리는 영상으로 보는 차량 사용 설명서 아정이튜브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핸드폰을 보시면 보여드릴게요. 자, 들어가 보시면 네, 제가 한 화면을 이렇게 꾸며놨거든요. 보시면 블루링크 차량 제어, 그다음 블루링크 차량 상태, 그 다음에 카카오 내비, 그 다음 뭐 키풀, 안드로이드 오토, 블루링크, 티맵, 현대 앱 등 뭐 이렇게 한 페이지는 차량으로 꾸며놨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원래는 차량 시동을 걸기 위해선 블루링크 앱으로 들어가서, 들어가서 이렇게 차량 시동 켜기를 눌러야 되지만 이렇게 할 필요가 없고요. 보시면 여기 앱에서 바로 한번 제가 켜보겠습니다. 시동 켜기를 누르면 이렇게 본인 인증하라고 뜨고요. 제가 그래서 예, 본인 인증을 하면은 바로 이렇게 뜹니다. 지금 시동이 켜지나 보시죠. 네, 이렇게 시동이 켜진 거 보실 수 있죠? 그러니까 앱으로 들어가지 않아도 바로 화면에서 이렇게 차량 시동을 켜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차량 상태 확인이 있는데 차량 상태도 앱으로 들어가셔야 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블루링크 차량 상태 확인을 이렇게 리셋을 시켜주시면 이게 차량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차량이 켜짐으로 바뀌는 거 보실 수가 있죠? 네, 그럼 이 블루링크 위젯을 핸드폰에 어떻게 설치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홈화면에 빈 공간이 있으면 이렇게 길게 눌러 주십시오. 그럼 여기 아래에 위젯이라고 뜨는데요. 이 위젯을 이렇게 클릭하시면 여기서 찾다 보시면 아, 예, 블루링크, 네, 이렇게 블루링크 위젯이 보이는데요. 이 블루링크 위젯을 클릭을 해보시면 차량 상태와 차량 제어할 수 있는 이런 위젯이 두 개 있습니다. 이걸 길게 누르시면 이렇게 홈화면에 바로 설치가 가능하고요. 이걸 길게 해서 배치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차량 상태를 지금 설치했고 한 번 더 길게 누르셔서 위젯으로 가신 다음에 차량 제어도 이렇게 한번 길게 눌러주시면 이 아래쪽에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위젯을 설치해서, 어, 블루링크를 사용하신다면, 어, 링크 앱에 들어가지 않고도 편안하게, 어, 바탕화면에서 시동을 켜고 끌고 차량 상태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설정해 놓고 조금 더 편리하고 스마트한 편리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